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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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녕하세요. 어, 다,
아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해야죠.
우리, 우리 화이팅해서 이겨봐요.
<laughs> 네.
파이팅!
저 잘 못해서 이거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서. 저, 그 뭐야.
저도 잘 못해요. 저 진짜, 진짜 못해요.
아니죠? 나 버스 타야 되는데. 시작하자마자, 어? 보니까는 이거, 어? B랑 C 사이로 가니까 우리 부트캠프 갈래요?
부트캠프요?
네, 부트캠프.
어디 갈 거예요?
아,
여기?
어디요?
여기 사람 많이, 많이 내리는데. 여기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어디 가요?
어디로, 어디로 가실 거예요?
어디 가요?
아, 여기? 캠프 알파?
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한번 걸로 가시죠, 그럼.
파이팅!
목, 목소리가 되게 좋, 좋네요.
아, 귀여워요. <laughs> 귀여워요.
파이팅!
화이팅! 저 기대할게요.
네. 화이팅.
오, 가방. 헬멧 좋아. 혹시 빠로 가지실 분? <laughs> 레인보우님 쇼핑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저 초보라니까요.
아, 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어, 잠깐만, 피 없는데? 누가 막 맞는데? 어, 저 버스 있다. 우리 버스 탈래요?
<laughs> 네.
오케이. 누가 쏘는 거지? 우리가 쏜 거 아니죠?
아, 제가 그냥 에임 연습 한번 해보려고 싼 거예요.
아, 에임 연습. 그렇죠. 에임 연습 좋죠. 여기 버스 있어요. 이쪽에 지금. 어, 잠깐만, 뭐야? 아, 파란색 님이 쐈구나. 깜짝 놀랐네요. 뭔가 안 좋은 예감이 막 드네요. 제발. <laughs>
아, 삼인충. 아,
그냥 버려요. 그냥 버려.
그냥 놓고 가요.
예, 버려, 버려.
아, 아.
이제 안 되겠네, 저분은.
삼인충.
아, 운전 솜씨가 아직 면허증 없죠? 어허, 어허, 이,
아, 나와. 아.
어,
나
어, 약간 운전 솜씨가 극혐이네요. 면, 면허증 따기 힘드실 듯.
아직 초등학생이에요.
아, 그래요? 아, 알겠습니다. 우리 저기 가서 이제 존버 해보요, 존버. 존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리가 좋아서.
아, 네. 존버가 짱이죠.
그쵸. 존버는 승리한다. 벌써 오십 명 됐으니까. 아, 그래도 이왕 스쿼드 하는 김에 십 등 안에 들어야죠.
네.
네.
오케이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준비, 이제
어, 당장.
저 여기 있거든요?
삼 번, 삼 번, 나 살려, 나 살려.
에이, 다 죽었네.
나 살려, 나 살려. 삼, 일 번아, 일 번아. 나 살려.
옆에, 옆에, 옆에.
아.
다 죽었네. 우리 한 명 남았네.
일 번, 일 번, 빨리 와. 안 와? 빨리 오라고.